정을 주고 또 정을 받고 싶은 마음이 아주 발 한 짝은 저 밖에 나가 있어. 문 밖에. 무언가 하나가 모자란다. 지나온 것은 전부 다 잊어라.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1974년 갑인생이죠. 호랑이띠 12월 운을 한번 봅시다. 이달에는 그러네, 무언가 정을 주고 또 정을 받고 싶은 마음이 아주 간절하네요. 그래서 무언가 또 새로운 만남, 뭐 이런 것을 꿈꾸기도 하고, 또 나만의 그 디즈니랜드 아시죠? 그런 공상을 좀 해보기도 하고, 나만의 그 뭔가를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간절하게 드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 사람하고 조금 뭐 다투는 일이 조금 일어날 것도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통수 맞는 일이 있겠죠. 또 내 거 주고 뺨 맞는다. 그러니까 내 거 뺏기고 뭐 도둑 맞는다. 이러한 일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이런 게 있어. 마음이 안정돼야지 뭔가 이렇게 좀 편안한데, 지금 이달은 발 한 짝은 저 밖에 나가 있어, 문 밖에. 발 한 짝은 또 이 안에 있어. 그러니까 이게 뭐 마음이 안 잡히는 거야. 정말 좌불안석이다. 바로 이달이 고로한 달이 되겠네요. 여기에다가 또 하는 일에 대해서는 일은 분명히 내가 열심히 해서 끝냈는데 뭔가 소득이 없어. 그리고 뭐 이렇게 주머니에 뭐가 들어와서 두둑해야 되는데 빈 주머니야. 참 허망하네. 마음이 쓸쓸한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이게 뭐 나쁜 것만 얘기했는데 또 이런 것도 있겠네. 어떤 분들은 부동산 문제로 인해서 돈에 대한 스트레스 받는 달이기도 합니다. 뭐 어떤 분들이 있겠죠. 한계 한해서겠지만은 하여튼 그러네요. 자, 그리고 이달에는 여조건 이제 쭉 미뤄 올 한 해가 이제 다 가면서 쭉 아유 내 달에 내 달에 이렇게 하던 것이 이제 더 이상 미룰 시간이 없어. 올해 이달에는 끝내야 돼. 그 미뤄왔던 것을 이달에 어떻게 해서든지 해야 되겠다는 결심을 딱 그냥 굳히고 마음을 아주 단단히 먹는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자, 뭐 작심삼일 하지 마시고, 응? 한번 마음을 굳혀갖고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뭐 이런저런 얘기했으니까 이제 카드의 세계로 가서 어떤 좋은 얘기를 또 해볼까 한번 봅시다. 자, 좋은 카드가 나와서 좋은 점괘가 나와야 되는데 어디 한번 봅시다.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어디 여기서는 이렇게 숨은 카드 거북이 아저씨 하나 뽑고, 이쪽에서도 거북이 아재 이렇게 숨은 거북이 아재 하나 뽑아 봅시다. 또 이쪽에서는 여기 숨어 있는 이 아재, 거북이 아재 하나 뽑아 봅시다. 자, 그럼 이 카드는 어떤 카드인가? 아유, 인자네. 무언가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 시작을 하겠다. 이 호랑이 인자는 음력으로 1월달을 얘기합니다. 호랑이 달이거든, 1월달이. 그래서 무언가 이제 새롭게 한번 꼭 해보자 하는 그러한 결심을 이제 하는 그런 글자가 되겠네요. 자, 또 이 카드는 어떤 카드냐? 아유, 덮을 개. 자, 지나온 것은 어떤 일이 됐건 좋은 일이 됐건 나쁜 일이 됐건 이제 다 흘려보내라, 덮어버려라. 새롭게 맞이할 그러한 생각, 그러한 일만 생각을 하자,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 카드 어떤 카드냐? 아유, 새, 이 을자는 갑이 있으면 을이 있죠. 갑이 갑질을 하면 을은 알겠습니다 하자. 그렇죠? 그러니까 을은 굴신을 하고 순종을 하고 순리에 따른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나 을은 살짝 착한 것만은 아닙니다. 을이 한번 화가 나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을은 왜? 요러한 여기 이제 여기 을자입니다. 여기 이게 뱀이 요렇게 있는 자. 그래서 참고 참자 너무 밟히고 밟히면 바로 이렇게 무는 그러한 독심이 있는 자가 바로 을이라는 글자가 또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번에는 요 카드 하나 뽑아 봅시다. 어떤 글자? 아유, 도화, 복숭아 나무 도. 복숭아 나무 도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보통 도화살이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약간 그 뭐 남자나 여자나 끼를 부리는, 응? 이성, 특히 이제 이성에 대해서 끼를 부리는 사람 보고 아유 도화살이 참 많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도화살은 귀신하고 관계가 있는 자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 동양, 제가 하는 이 동양 철학에서 이제 부족이라는 것도 또 이제 쓰기도 하죠. 내리라고 하는데, 부족을 이제 하면은 만들면은 저 복숭아 나무 가지에 서쪽으로 뻗은 나무 가지에 아니면 동쪽으로 뻗은 나무 가지에 가서 동염해라. 부족을 써갖고 그렇게 또 하는 수가 있죠. 그래서 복숭아 나무도 하는 귀신과 관계가 있는 나무다. 그리고 또 스님들께서 구병시식이라고 해갖고 이제 병든 환자의 그 병을 쫓아내는 의식을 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복숭아 나무 가지를 갖다 병자의 몸을 훑기도 하고 이렇게 치기도 하고 그런 것이 이제 복숭아 나무거든요. 그 복숭아 나무 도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장, 이 카드를 하나 뽑아봅시다. 이 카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 아유, 구미호의 구자네. 구자는 무언가 하나가 모자라고 10이 안 되는 겁니다. 즉, 요런 겁니다. 구미호의 구자는 이게 구자인데 여기서 하나를 더 이렇게 보태면 바로 10이라는 완성된 숫자가 됩니다. 요것은 뭐냐? 우리가 약을 갖다 먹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 환약으로 만들죠. 환약. 그런 알 환자입니다. 즉 구자는 무언가 하나가 모자란다. 조금 지혜가 모자란다는 얘기인데 살짝 구자는 구미호의 첫자이기도 합니다. 구미호가 뭡니까? 사람도 아닌 것이 짐승도 아닌 것이 온갖 재주를 다 부리는 그러한 꼬리 9개에 달린 여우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래도 무언가 하나가 지금 뭔가 하나가 빠져 있다. 요것을 생각해라. 요게 바로 구자입니다. 자, 그럼 우리 전체를 한번 놓고 봅시다. 자, 뭔가 새로 시작을 했는데 지나온 것은 전부 다 잊어라. 그리고 순응해라. 따라가라. 허나 마음속은 단단히 내 주관을 세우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귀신과 관계에 있는 이 복숭아 나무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 이제 끼가 많은데 끼가 많다는 것은 그 방면에 재주가 아니면 그 방면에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얘기하는 거니까 내가 잘하는 것을 한번 다시 되짚어 봐라, 이런 얘기도 되겠죠. 그리고 무언가 하나가 모자라서 지금 안 이루어지니까 그 하나가 뭔지를 생각해갖고 이루도록 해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laughs> 자, 참작하셔갖고 좋은 운을 드십시오. <laughs> 맛있게. 그리고 제가 이제 강의를 좀 요즘에 안 했는데 독자분들께서 선생님께서 강의는 안 하시나 이런 얘기를 하셔갖고 후진 양성을 위해서 강의를 새로 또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구성기약이라는 것과 귀장역술이라는 것, 요 두 가지를 하면은 옛날에 애꾸는 왕이 있었죠. 궁의 왕. 궁의 왕이 관심법이다 이래갖고 그냥 사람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러한 것을 좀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가 지금 강의하는 것을 들었으면 좋겠다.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